7개의 지옥 그 재판의 순서는 영라병 직접 배정합니다 지난 겨울 신드롬을 일으키며 역대 한국 영화 흥행순위 2위의 이름을 올린 울트라급 흥행작이죠 신과 함께 죄와 벌그러어요 김자홍씨 우린 어디서 뭘 하다 죽었는지 하나도 몰라요 3차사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수많은 궁금증을 남긴 1편에 이어 8개월 만에 돌아온 저승차사 강림, 혜원, 맥, 이덕춘 이번엔 이들의 과거로 가볼까요? 신과 함께 죄와 벌 편의 마지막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망자 김수홍은 우리의 49번째 귀인이 될 것이다 우리의 환생을 위한 나? 응. 가자 응? 환생을 위해 천년을 기다려온 3차사가 선택한 마지막 귀인이 하필이면 저승법상 소멸해야 마땅한 원귀 김수홍인데요. 지금 저승법도 저승, 저승, 거기는 저승, 겁니까? 설상가상 이들 앞을 막아선 장애물이 있었으니 허, 순, 삼허 네가 굴칫덩어리 성주신이냐? 바로 이 사람, 아니 성주신입니다. 신과 함께 죄와 벌편을 잇는 인과 연편은 원작 웹툰의 이승편을 영화화했는데요. 이전부터 등장을 예고한 바 있는 배우 마동석은 원작과의 높은 싱크로율을 자랑하며 성조신으로 분했습니다. 내한 가지 확실한 건 있더라. 나쁜 인간은 없다는 거. 민망스럽고 온통하고 이해가 안될때 모든 걸 거꾸로 생각해봐. 그런데 이 육중한 신이 3차사의 천년전을 기억한다는데 저승을 관장하시는 염라대왕님을 마지막 증인으로 요청하는 바입니다. 과연 이들의 과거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